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전체 차렷! 인사!
하남센터 5학년 땡큐팀
한도윤,
김태형
이하늘 입니다.
이원영
땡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실버도시를 소개할 마스코트 하늘
원영입니다.
여기 멋쟁이 할아버지 두 분이 계시네요.
아이고 다리야, 여기는 왜 이리 계단이 많은 게야?
아이고 눈이 침침해. 도대체 몇 번 버스를 타야 병원에 가는 거였더라?
할아버님, 불편한 점이 많으시죠? 노인분들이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실버도시로 오세요.
잉? 이 예끼 녀석들아, 실버타운 몰라서 안 가나? 비싸서 안 가지. 남의 주머니 사정도 모르면서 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가 건설한 실버도시는 경제적으로 설계해서 저렴하답니다.
잉? 솔깃?
그럼 어디 한번 구경해 볼까?
자, 여기가 바로 실버도시입니다.
오호, 좋네 좋아. 땅도 넓고 딱 봐도 비싸 보이는구만.
아닙니다. 외곽의 값이 싼 땅을 활용했어요. 아주 효율적인 토지 활용이죠.
외곽이라. 그렇담 너무 멀어서 우리 귀여운 손주 손녀들 어찌 만나나?
걱정 마세요. 정말 정말 빠른 고속열차가 있답니다.
그럼 열차하고 요거 요거 삐까번쩍한 건물 짓는데 돈 좀 들였겠구만.
실버도시는 노인복지시설 아닙니까? 정부 지원 받아야죠. 뜻있는 단체와 개인의 발전기금도 조성되었어요.
허허, 예산 활용도 아주 효율적이구만. 그런데 여기 살면 일자리는 있나? 난 아직 쌩쌩하다고. 아직 쓸만한 할배라니까.
<laughs> 당연히 일자리도 있어야죠. 멋진 도시에 사시면서 돈도 버시는 일석이조의 도시랍니다. 다 함께 설계사를 만나러 고고싱!
안녕하십니까, 설계사님. 실버 도시를 건설하게 되신 동기가 궁금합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입니다. 고령화 사회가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그럼요, 노인이 아주 많은 세상을 뜻하는 것 아닙니까?
띡.
아닙니다. 무조건 노인이 많은 것이 아니라 전체 인구에 대해 노인 인구의 비율이 높은 사회를 뜻하는 것이죠.
아하, 그러고 보니 그래프를 보니 노인 인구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네요.
그래프를 통해 귀납적 추리를 해보면 2050년에는 65세 이상인 노인이 38% 초고령화 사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원인은 뭘까요?
출산율은 낮아지고 평균 수명은 연장되기 때문이죠.
에휴, 가뜩이나 먹고 살기 힘든 세상에 노인 인구는 늘어나고 청년 인구는 줄어드니 노인을 부양해야 하는 부담이 커져가겠군요.
노동인구는 줄어들어 경제가 위축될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럼 실버 도시의 특징을 들어볼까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안전하게, 편리하게, 경제적으로. 노인 특화 도시이지만 가족들과 함께 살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융합 도시입니다. 그중
총 예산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조 원,
전체 면적은?
120제곱킬로미터. 그중 전체 면적의 45%는 편의시설, 35%는 의료시설, 도로, 녹지, 주거지가 각 10%씩 설계되었습니다. 편의 1위 의료시설 4조 원 투자, 2위 편의시설 3조 원 투자, 3위 도로 녹지 2조 원, 4위 주거지에 1조 원을 투자하였습니다. 편의시설은 관광객 유치로 수익을 낼 수 있어 투자기금이 반영되었기 때문이죠.
이렇게 생겨난 실버 도시. 할아버님과 함께 도시 곳곳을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오호, 좋구만. 다리 아플 때마다 전동휠체어를 탈 수 있다니 자네도 좋지.
오케이.
버스가 색색이 이쁜 색이라 눈에 확 띄는군.
주거지역도 좀 살펴보세요. 생활하기 편리하시도록 최대한 심플한 인테리어, 동선이 짧은 원룸 형태로서 면적도 작게, 예산도 적게 설계하였습니다.
그럼 이 번쩍거리는 금색 동네는 뭔가?
프로젝트 수업을 하면서 수학 일기를 쓰다가 문득 떠오른 생각! 치매 노인들만을 위한 골드타운이었어요.
실버 도시 안에 또 골드타운이라는 게 있나 보군. 그곳엔 뭐가 있나?
치매 집중 치료 시설이자 생활하는 시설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어린이집이 있듯 치매 노인들만을 위한 사랑의 집. 가족과 함께 입소할 수 있고 최적화된 영양식이 나오지요. 간병을 하는 도우미 역할로 노인분들의 일자리도 제공됩니다.
그려, 누구나 치매 걸릴 수 있지. 자네도 예외는 아니여. 잘 봐두라고잉.
그리고 도시 중심에 노인 전문 병원이 있습니다.
주거지가 골고루 잘 분포되어 있으니 도시 가운데 병원이 있는 게 위치상 좋긴 하겠군.
네, 그것을 바로 최적의 위치 선정이라고 하지요. 병원에서부터 각 주거지까지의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지점을 선정하는 방법이랍니다.
오호, 잘했군, 잘했어.
자, 그럼 이제 다시 설계사님을 모시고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한 편의시설을 살펴볼까요? 설계사님, 입구에 쌍둥이 타워가 보이네요.
타워 1 쇼핑몰. 너무 덥거나 추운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는 실내 쇼핑몰. 24시간 배달 시스템. 타워 2 호텔입니다. 깊지 않은 수영장, 느린 에스컬레이터, 턱이 없는 바닥으로 설계하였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습니다.
고속철도 정류장 다음엔 생태공원이 있고 생태공원 다음엔 호텔이 있으니 방문객들이 참 편리하시겠어요?
편리성과 동선을 고려하였습니다. 옆에 실버 스테이지도 보이시죠?
스테이지라면 공연을 하는 곳인가 봐요. 항상 열리는 스테이지라면서요?
인생 뭐 있나요? 즐기고 살아야죠. 실버 스테이지가 치매센터 바로 뒤에 있어 치매 노인분들은 굳이 이동하지 않으셔도 관람하실 수 있도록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아하, 엔도르핀이 팍팍 건강이 최고예요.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황금색 별이 보이십니까? 바로 이 도시의 등대 역할을 하는 중심 타워랍니다.
중심 타워가 왜 중심에 있지 않나요?
바로 최적의 위치를 선정했기 때문이죠. 주거지가 골고루 잘 분포되어 있는데요. 각 가구의 구성원 수가 비슷하고 동쪽의 고속철도 정류장과 생태공원, 그로 인한 유동인구까지 고려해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리의 합이 최소점이 되는 곳을 선정하였습니다.
네, 저희도 배웠어요. 설계사님도 어렸을 때 와이즈만에서 수학을 배우셨는지 똑똑하시네요.
네, 제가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머리도 똑똑합니다. 실버타워에는 박물관, 전시장, 박람회, 편의시설, 키즈카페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관광객 유치도 가능하죠. 또한 실버 산업 발달에 기여할 수 있는 박람회가 열립니다.
그렇다면 도시경제 쑥쑥, 국가경제도 쑥쑥.
이 도시는 노인에게 특화된 도시이지만 노인의 가족들, 타 지역의 방문객, 해외의 관광객들까지도 즐길 것이 많은 실버 융합 도시입니다.
감사합니다, 설계사님.
지금까지 저희 역할극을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윤이는 할아버지 연기력 짱! 우리들의 정신적 지주.
하늘이는 분위기 메이커, 숨겨왔던 그림 실력 짱!
태영이는 도시를 만들 때 아이디어 많이 냈지? 센스 짱!
원영이는 손글씨가 최고. 솜씨 짱!
여러분, 입구에 트윈타워가 꼭 장승처럼 지켜주는 것 같지 않나요? 별을 보시며 온천을 하실 수 있는 노천탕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도시 모든 마당에는 턱이 없습니다. 누구나 노인이 다 됩니다. 실버 도시를 설계하면서 부모님 생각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심사위원 여러분, 이렇게 멋진 도시에 발전기금을 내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얼마쯤 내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1억 감사합니다. 그 기금으로 놀이공원 같은 시설을 만들어 수익금을 나눠드리겠습니다.
많은 것을 배운 프로젝트 수업이었습니다. 땡큐팀 선생님, 친구들 감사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